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보통 우리가 화분에다 키웠던 그런 그 식물 그런 모습이 아니고 좀 다르게 그 투명 용기를 통해서 실내에서 잘 자라는 식물을 선택해서 그 테라리움으로 키운 그런 그 모습입니다. 이 테이블 야자는 실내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식물이고 또 어, 비교적 까다롭지 않게 실내에서도 잘 성장하고 초보자들도 잘 키울 수 있는 이 실내 식물이라 이 테이블 야자가 좀 이 투명 용기인 어, 유리 그라스에 테라리움으로 이렇게 키우기 쉬운 식물이라 선택해서 이렇게 키워본 모습입니다. 이 테이블 야자의 원산지는 어, 멕시코, 과테말라, 이 사우스 아메리카가 원산지라 그러는데요. 이 다른 한편으로 어, 영어로는 Neanthe Bella Palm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테이블 야자는 실내에서 키우시면 어, 나사에서 공기 정화 식물로 선정한 그 오십 위 안에 들 정도로 어, 포름알데히드, 암모니아 제거 효과 이런 여러 가지 그 좋은 그 식물이 이 테이블 야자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잘 자라면서 어, 늘 녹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내에서 키우시면 어, 늘 신선한 그런 그 녹색의 기분을 주는 식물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하나쯤 키우면은 굉장히 즐겁게 키울 수 있는 식물 중에 하나가 이 미니 테이블 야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선 너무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소형으로 어, 테라리움으로도 키울 수 있고 또 미니 화분에서도 키우면서 어, 실내에 어디든지 놓고 이렇게 키우시면 심신 안정에도 좋고 또 어, 식탁 테이블이든 아니면 사무실 어, 책상이든 이렇게 잘 키울 수 있는 식물이 이 테이블 야자입니다. 이 테이블 야자는 어, 비교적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라 그래요. 그리고 약간 어떻게 보면 그 미니 대나무 같은 그런 그 기분도 느끼면서 어, 식물은 적지만 어, 기분은 큰 그런 그, 어, 식물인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면서 키울 수 있는 게 이 테이블 야자입니다.
그래서 저는 이 잘 자라는 식물이 이 테이블 야자라 이 유리 용기에 어, 테라리움으로 이렇게 그 테이블 야자를 선택해서 키워봤는데요. 맨 아래에는 어, 빨간 색깔인 그 레드 라바 돌을 어, 깔아줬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는 하얀 돌인 이렇게 빨간과 또 그 하얀색의 이 색깔의 조화를 어, 다르게 한다고 하얀 돌을 선택해서 두 번째 깔아줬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바로 흙은 우리가 선인장이나 열대 식물을 심을 때 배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일반 그 배양토에다가 어, 펄라이트라고 그 흙이 딱딱하게 굳어지지 않게끔 물 배수가 잘 되게 하는 그 하얀 알갱이 같은 그 펄라이트를 섞어서 그 첫 번째 바로 돌 위에 어, 흙을 깔아줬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위에 흙은 어, 그래도 식물이 또 영양분을 이렇게 공급받으면서 자라야 되기 때문에 그 좋은 그 배양토에다가 이 테이블 야자를 심어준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유리 용기 가위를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있는 이 작은 그 녹색 식물은 어, 이끼인데요. 어, 스파이크 이끼라고 해서 실내 어, 빛이 없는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테이블 야자도 어, 그늘에서 잘 자라고 또 이 스파이크 이끼도 그늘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이 유리 용기 테라리움에서 이렇게 두 식물이 빛이 없어도 잘 자라는 그런 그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 미니 어, 스파이크 어, 모스는 벌써 이렇게 유리 용기 밖으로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하얀 그 어, 뿌리들이 투명 그 용기 속으로 이렇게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요. 우리가 실내에서 이렇게 그 테라리움으로 키우면 어, 비교적 좀 잘 자라는 그런 식물을 선택해서 키우면 좀 다른 모습으로 또 식물이 자라면서 뿌리 내리는 어, 이런 모습도 보고 다르게 또 키우는 그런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물을 주실 때는 그냥 어, 일반 그 화분에서 물 줄 때 그렇게 어, 주시는 것보다는 이 유리 용기 테라리움으로 키울 때는 어, 스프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뿌려 주시면서 키우면 좋고요. 그리고 이 용기가 좀 크기 때문에 어, 유리 용기 속에 물이 또 너무 많이 고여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, 어, 뿌리 또 썩고 어, 또 냄새도 나고 하기 때문에 물은 너무 많이 주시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용기가 어느 정도 그 크기가 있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해서 물을 줘도 어, 밑에 그 뿌리가 그까지 가기에는 어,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어, 뿌리가 상할 그런 염려는 없는 것 같은데요. 또 이 유리 용기에다 이렇게 그 식물을 키우니까 약간 그 물방울들이 어, 용기 속에서 그 온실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따뜻하게 그 물방울들이 이렇게 송골송골 맺혀 있는 그런 그 모습도 보고, 또 실내 그 습도 조절도 훨씬 더 어, 눈으로 보는 그런 걸 확인하면서 키우는 것 같아서 즐겁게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게 그 또 유리 용기에 색다르게 키워보는 그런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도 한번 그 안 해보셨으면 이렇게 투명 용기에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그 식물을 통해서 색다르게 한번 키워보는 것도 어, 다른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테이블 야자가 어, 비교적 물도 좀 좋아하고 어, 빛이 없어도 잘 자라는 식물이라 이렇게 늘 키웠던 화분보다 또 이렇게 용기를 통해서, 투명 용기를 통해서 키워보는 것도 색다른 경험을 통해서 어, 실내 식물을 키우는 즐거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내에서 이렇게 키우는 그 식물을 통해서 공기 정화도 되고 또 습도 조절도 되고 어, 실내 탁한 그 공기도 정화시키는 그런 어, 즐거움을 누리면서 다르게 어, 투명 용기를 통해서 키우는 그런 모습을 어, 한번 키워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